안녕하세요. 오늘은 첨성대 초콜릿 아시나요? 경주에서 유명한 거 그거 선물 받아서 언박싱 해볼게요. 두구두구. 쇼핑백부터 분홍분홍이네요. 짜잔! 이거 봄 에디션이라고 해서 벚꽃 한정판으로 나온 초콜릿이래요. 첨성대. 열어보겠습니다. 일단 케이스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렇게 옆으로 꺼내면 봐볼까요? 이렇게 포크 두 개 들어있고 여기 보니까 사장님 명함, 그리고 여기 보시면 첨성대를 부탁해 캠페인 명함도 있더라고요. 구입하신 분들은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걸 한번 열어볼까요? 쓱. 분홍분홍. 향도 너무 상큼한 기분 좋은 향이 나요.
달콤한 향이에요.
아, 맞아.
화면보다 사랑스러운 분홍색인데 좀 어둡게 나오네요.
네, 딸기 우유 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하나 먹어볼까요? 같이 들어있던 포크로. 음, 뒷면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.
오! 손은 깨끗하게 씻었습니다. 초콜릿. 톡. 완전 딸기 요플레 생각나는 맛이에요.
약간 마이쮸 같나요?
어, 진짜 딸기 마이쮸 그 맛이에요. 맛있어서 이제 이거밖에 안 남았어요. 하나 먹어보세요.
먹어볼게요. 음.
맛이 어때요?
부드럽고 일단 딸기 우유 맛이 나면서 음, 상큼하고 맛있어요.
화이트데이 선물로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이만 안녕!